자, 반갑습니다. 자, 오늘 삼성전자 분석 도와드릴 건데, 자, 확실하게 말씀드릴게요. 자, 이제 강한 상승 나와줄 겁니다. 자, 이 모멘텀을 제가 제대로 한번 설명을 드릴 거니까 눈 크게 뜨고 잘 따라오시길 바라겠고요. 자, 오늘 영상 중요합니다. 중요한 만큼 이 영상을 보시고 유익한 정보를 얻어 가셨다라고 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셔서 저에게 큰 힘이 될 수 있게끔 도와주시길 바랄게요. 자, 일단 전체적인 시장의 흐름이 안정화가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 이유가 무엇이냐? 미국 연방국제통상법원 재판부는 트럼프 대통령이 지난 사월 이일 해방의 날 발표한 상호관세의 발효를 차단하는 결정을 내렸습니다. 자, 이 말이 무엇이냐? 자, 이때까지 이 관세 불확실성으로 인해 어떻게 됐어요? 많은 종목들이 주가가 하방 압력이 가해졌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 시점에서 호재로 적용될 수 있는 이 관세 불확실성이 리스크가 해소가 됐구나라는 걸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러면서 여러분들이 또 생각해야 할 게 이십구일 대만 시장, 대만 시장조사업체 트렌드포스트에 따르면 비수기 경기 침체와 재고 압박으로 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 상위 다섯 개 낸드 플래시 업체 매출이 전분기와 비교해서 무려 이십 퍼센트나 감소를 했다는 거예요. 그 이유가 무엇이에요? 결국에는 관세 전쟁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주가가 밀렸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어떻게 되겠습니까? 당연히 또 이 분기부터는 살아날 거라는 겁니다. 지금 관세 불확실성이 어떻게 됐어요? 해소가 됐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만 봤을 때도 강한 상승을 보여줄 수 있는 모멘텀이 나와줄 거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또 생각할 게 무엇이 있습니까? 맞습니다. 삼성전자가 최근에 에이치비엠 쓰리 십이 단에 발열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그러면서 대량 양산 체제로 전환을 시켰는데, 자, 그 말은 무엇이냐? 엔비디아 이제 퀄테스트 검사 중에 있는데, 자, 무조건 칠, 팔월 중에 통과 목표를 보여주고 있다는 거죠. 그 말은 무조건 승인 나와줄 것이고 모멘텀 나와주면서 강한 상승을 보여줄 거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어떻게 합니까? 현 구간에서 자, 눌림목 나올 때마다 매수 타점 잡고 비중을 늘려나갈 수 있는 평단가를 관리할 수 있는 전략으로 가져가야 한다는 거죠. 그러면서 여러분들이 또 보셔야 할 게, 자, 엔비디아와 에이엠디가 미국의 대중 반도체 규제를 피하기 위해 고대역폭 메모리 에이치비엠 대신 삼성전자의 그래픽용 디램 지디디알 세븐 메모리 반도체를 채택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모멘텀이 나와주고 있다는 거예요. 자, 결국에는 이것 또한 미국이 중국을 견제하기 위한 반도체 시장에 악영향을 끼쳤던 리스크가 지금 현재로서 또다시 어떻게 된다? 삼성전자에게 있어서 또 강한 상승을 보여줄 만한 기대감이 나와줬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지금 현 시점에서 전고점까지 그냥 돌파할 것이고, 자, 물론 이 고점까지 여기 저항 매물대까지 그대로 돌파하면서 이백이십사 일선 돌파와 동시에 추세선 이어가면서 상승 구간을 그려줄 거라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 구간 오늘 장만 보더라도 윗꼬리와 아랫꼬리 달리면서 보합 캔들이 나와줬다고 흔들리실 게 아니라 오히려 지금 현 구간에 세력들의 수급적인 분석을 통해서 어떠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지 분석을 해야 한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부터 세력들의 수급적인 분석을 도와드릴 건데, 자, 정말 중요한 내용 들어갑니다. 자, 투자자 거래량을 보시면은 외국인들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십삼만 주밖에 되지 않는 매도량이 보여주고 있어요. 그렇다는 것은 외국계 창고에서 지금 매수세가 강하게 들어와주고 있는 곳과 그리고 매도세를 보여주고 있는 창고가 지금 나뉘어지고 있다는 거죠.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생각해야 할 게, 자, 일단은 강한 상승이 나와주고 있는 그 시점부터 기관들이 어떻게 하고 있어요? 적극적인 매수 포지션을 잡아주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그 시점만 보더라도 무려 사백칠십만 주나 되는 순매수 물량이 들어와줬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어떻게 했어요? 개인들이 차익 실현 매물을 쏟아주면서 주가는 올라갔습니다. 자, 그 말은 즉슨 지금 현 시점에서 모멘텀 확실하게 나와주면서 주가 올라간 거고, 그러면서 주포, 이 외국인들이 또 매수 포지션을 잡아주면서 주가는 더더욱 올라갈 추세로 보여줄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러면서 여러분들이 생각해야 할 게 증권사 매매 동향을 보시면은 여러분들 어떤 생각 드나요? 지금 외국계 창고에서 많은 비중을 털어내고 있습니까? 아닙니다. 지금 모건스탠리에서 적극적인 백이십만 주나 되는 물량을 쓸어 담고 있고요. 그러면서 골드만삭스, 다이와 마찬가지로 강한 매수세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외국계 창고만 보실 게 아니라 우리나라 창고를 통한 이 검은머리 외국인들의 물량도 보셔야 한다는 겁니다. 지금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또 다시 적극적인 매수 포지션을 잡아주고 있다는 거예요. 물론 공매도 물량도 쌓여있는 거 맞습니다. 하지만, 하지만 검은머리 외국인들이 주로 사용하고 있는 증권사라는 거죠. 그렇다는 것은 외국인의 물량과 그리고 공매도 세력들의 물량이 쌓이면서 어떻게 되고 있다? 앞으로 강한 상승이 나왔을 때 눌림목이 나올 때마다 어떻게 되겠어요? 이 창고에서 물량이 털릴 가능성이 높다라는 겁니다. 검은 머리 세력들의 물량과 그리고 공매도 세력들의 물량이 털리면서 움직임을 보여줄 거라는 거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또 보셔야 할 게 한국투자증권도 마찬가지로 어떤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죠? 자, 강한 매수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한국투자증권 쓰시나요? 절대 그럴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물론 기관들의 물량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검은머리 외국인들이 주로 사용하고 있는 증권사 두 번째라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 창고도 자세히 들여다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자, 물론 메릴린치에서 지금 이백만 주나 되는 물량을 또다시 털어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한번 곰곰이 생각해보세요. 이 전까지 비중을 담아온 이 물량이 지금 현 시점에서 제대로 털렸습니까? 아닙니다. 자, 외국인들의 창고에서 삼성전자 주식 절반을 갖고 있는 게 세력들이에요. 이 세력들이라는 겁니다. 이 창고들에 다 들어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현 시점에서 일부 물량 털어냈다고 지금 여러분들 외국인들이 다 털고 나갔습니까? 이 빅테크 기업 삼성전자를 제대로 지금 물량 털기하고 있습니까? 아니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이러한 변동성에 여러분들이 흔들리실 게 아니라 오히려 지금 현 구간에서 왜 여기서 매도를 하고 있는지, 그리고 왜 다른 창고에서는 매수세가 돌아주고 있는지 그러한 생각을 하셔야 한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지금 이평선만 보더라도 어떻게 되고 있어요? 단기 평선과 그리고 장기 평선들이 수렴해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위에 이백이십사 일선이 내려와 주고 있어요. 자, 그 말은 즉슨, 자, 지금 관세 불확실성 리스크 해소됐죠? 그러면은 하방 압력이 이제 줄어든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자, 모멘텀 나와준다면 어떻게 되겠어요? 재료 나와준다면 또 강한 상승 보여줄 겁니다. 상승 보여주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 검은선 돌파와 동시에 추세가 전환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자, 이 검은선 무슨 역할을 하고 있습니까? 추세 전환의 역할을 보여주고 있다는 거예요. 이탈함과 동시에 어떻게 되고 있어요? 하락 추세선 그대로 이어가고 있고요. 자, 돌파와 동시에 그대로 상승 추세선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 지금 현 시점도 마찬가지고요. 그렇기 때문에 자, 가까이서 보시면은 무조건 돌파할 거고, 지금 이 구간만 보더라도 작년과 마찬가지로 비슷한 구간에 놓여 있습니다. 자, 이 구간인데, 자, 하락하면서 상승해주고 또 다시 횡보하는 구간을 그려주고 있습니다. 작년 이월 상반기 때 이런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그 다음 어떻게 됐어요? 힘 모아주면서 강한 슈팅 보여준 거 보이시죠? 스퀴즈 현상 나와주면서 슈팅 보여줬다는 겁니다. 지금 현 시점도 마찬가지로 자, 힘 모아주면서 슈팅 나와준다는 거예요. 세력들이 여기서 하방 압력 가하면서 핸들링하면서 주가를 찍어 눌렀고 여기서 힘을 모은 다음에 슈팅을 주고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 시점에서 여러분들은 어떻게 해야 된다? 이러한 눌림목 자리에서 비중을 늘려나갈 수 있는 타점을 잡아가고 수익률을 높여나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죠. 자, 그래서 어제와 마찬가지로 제가 분봉상으로 지금 여러분들에게 타점을 잡아드리고 있어요. 자료도 같이 드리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안전하게 계좌 관리를 할 수 있게끔 손절 라인과 익절 라인을 제가 정확하게 짚어드리고 있고 금액으로 알려드리고 있고, 자, 그러면서 세력들의 창고를 분석해 놓은 이 리포트도 자료도 같이 해서 드리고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실시간 타점과 이 자료를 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자, 위에다가 전화번호 하나 띄워놓을게요. 아직 못 받으신 분들 많더라고요. 위에 전화번호로 삼성 삼성이라고 문자 하나 보내세요. 자, 그럼 제가 방금도 말씀드렸던 실시간 타점과 그리고 자료 드릴 건데, 자, 제가 뭐 돈을 받고 판매하고 있는 게 아닙니다. 무료로 제공해 드리고 있어요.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셔서 이 채널에 계신 구독자분들과 마찬가지로 대응을 받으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자, 차트는 캔들은 사람들의 심리에 의해 움직입니다. 결국에는 사람들이 투자를 하기 때문에 사람들의 심리에 의해 움직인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 심리를 세력들은 어떻게 할까요? 당연히 이용하면서 변동성을 가져올 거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저희는 이 변동성을 이용하기 위해서 세력들의 수급적인 분석을 통해서 대응을 해야 한다는 거죠. 이 대응을 제가 실시간 모니터를 통해서 분봉상으로 타점을 잡아드리겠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도 실시간 타점과 자료를 받고 싶다, 안전한 계좌 관리와 세력들의 창고를 자세히 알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위에 제 전화번호 공일공 사팔이이 팔칠공육 번호로 삼성이라고 문자 꼭 보내셔서 이 채널에 계신 구독자분들과 저와 같이 대응을 받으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자, 그리고 여러분들 중에서 다른 종목에 투자를 하셨다가 물렸거나 아니면 어느 정도 수익을 보고 있는데 어느 타점에서 수익 실현해야 할지 모르겠다라고 하신 분들 계실 겁니다. 자, 그래서 이 계좌 관리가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다른 종목 또한 대응 전략을 짜드리고 있는데, 자, 삼성전자 주주 여러분들도 마찬가지로 이 계좌에 있어서 타점을 더 정확하게 받고 싶다라고 하신 분들은 자, 이 설문지를 작성해 주셔야 돼요. 자, 이 설문지를 왜 작성을 해야 하냐? 자, 이 설문지 안에 여러분들이 들고 있는 그 종목에 맞게 계좌 현 상황을 자세히 적어서 제출을 해 주셔야지 평단가에 맞춰서 더 정확한 타점을 잡아드리겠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설문지를 어떤 방식으로 작성을 해야 하는지 제가 지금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일단 영상 제목 밑에 영상 제목 밑에 더보기가 있을 겁니다. 자, 이 더보기를 클릭하시면은 자, 이런 식으로 펼쳐지면서 주소 링크 하나 나올 텐데, 자, 이 주소 링크를 누르시고 들어오시면은 제가 방금도 말씀드렸던 설문지가 나와요. 자, 말 그대로 구독하신 분들, 이 구독자분들만 지금 무료로 계좌 관리를 도와드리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타점과 정보를 더 자세히 받고 싶다, 다른 종목 또한 수익률을 높이면서 실시간 모니터링을 받고 싶다라고 하신 분들 여기다가 연락처를 적으시고요. 여기다가 여러분들이 들고 있는 종목명, 그리고 평단가, 그리고 얼만큼 들고 있는지 이 물량을 자세히 적어서 제출을 해주시면 제가 방금도 말씀드렸던 혜택들을 받아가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자, 당연히 이 설문지 또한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안 누르셨다라고 하신 분들은 얼른 누르시길 바라겠고요. 자, 그리고 이때까지 봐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선물 하나를 준비했습니다. 자, 이 선물이 무엇이냐? 히든 종목이에요. 추천 종목인데, 자, 먼저 말씀드릴게 이차전지 섹터에서 많은 종목들이 어떻게 됐죠? 강한 상승 보여줬어요. 자, 그런데 이 고점, 이 구간에서 세력들의 매집을 끝내놓고 이 차 반등의 신호를 보여줬음에도 물량을 털어내거나 아니면 다른 종목으로 넘어왔던 사람들 많습니다. 자, 그런데 결국 어떻게 됐죠? 더 큰 반등 나왔어요. 이 차 반등 나왔다는 거죠. 자, 그래서 지금 히든 종목이 이 중요한 시점 이 차 반등의 신호를 보여주고 있는 이 구간에 놓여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제가 그렇다고 이차전지 섹터에서 히든 종목을 가져온 게 아니라 로봇, 로봇 부품주로 히든 종목을 가져왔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히든 종목이 이 긴박한 시점에 놓여있기 때문에 얼른 받아가셔서 투자를 하셔야지 수익을 크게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부터 히든 종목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이 히든 종목으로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셨을 때 최소 삼백 퍼센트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고요. 장기적으로 가져갔을 때는 천 퍼센트에 가까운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 히든 종목 제대로 설명을 드릴게요. 자, 올해 여러분들이 생각하셨을 때 가장 주목받고 있는 섹터가 어디라고 생각하십니까? 바로 휴머노이드 로봇이에요. 최근 이 년간 인공지능 에이아이 붐이 이어졌다면 올해는 로봇 섹터로 전환이 됐다는 겁니다. 로봇 시장 규모도 보시면 이십일 년도에 사십칠 조였습니다. 여기서 삼십 년도에는 무려 백삼십 조나 되는 규모로 확장이 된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몇 배입니까?
세 배입니다. 여러분들이 알고 가셔야 할 게 앞으로의 로봇 섹터는 올라갈 길이 많이 남아있다는 겁니다. 지금 고점이 아니라는 거죠. 자, 빅테크 기업들도 로봇 섹터에 많은 투자를 하고 있는데요. 자, 삼성전자 최근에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인수하면서 로봇 사업 본격화에 나섰고요. 엔비디아도 로봇, 드론, 자율주행 등 에이아이 작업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자, 테슬라도 내년에 옵티머스 자사 공장에 휴머노이드 로봇 대량 생산 및 판매를 목표로 두고 있어요. 자, 이렇게 빅테크 기업들이 로봇 섹터에 많은 관심을 갖고 있는데 저는 그 중에서도 로봇 관련 부품주로 히든 종목을 가져왔다는 겁니다. 자, 이 히든 종목 차트를 보시면 자, 여기 거래량이 터지면서 상승 추세를 보이나 싶었더니 이런 식으로 밀렸습니다. 이 구간이 뭡니까? 매집 구간이에요. 최근에 거래량이 또 터져줬는데 갭상승이 나왔습니다. 일부 차익 실현도 나왔긴 했지만 현재 외인과 기관들의 쌍거래 매수세가 강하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박스 상단 구간에서 매물 소화 후 반등을 준비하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지금 이 히든 종목이 정말 중요한 시점에 놓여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제가 앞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히든 종목으로 투자를 하셨을 때 삼백 퍼센트에서 천 퍼센트의 수익률을 가져갈 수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지만 계좌 관리를 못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제가 이 히든 종목과 제가 운영하고 있는 소통방에 초대 링크를 드릴게요. 지금 그 소통방에서 실시간으로 대응 자료도 나눠드리고요. 한 분 한 분 매수 매도 타점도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위에 상단에 전화번호로 문자 히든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종목과 초대 링크 같이 보내드릴게요. 물론 무료입니다. 무료인 만큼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무료니까 여러분들 부담 갖지 마시고 위에 전화번호로 히든이라고 문자 두 글자 보내주시면은 히든 종목과 초대 링크 같이 보내드릴게요. 자, 그래서 오늘 이 히든 종목 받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앞으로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